집 가서 먹어볼게요. 냐미 냐미. 음, 옥수수 빙수 먹을 거예요. 이거 어떻게 먹어요? 먹기 불편하겠는데? 음. 음.
응?
음. 음. 다 먹고 닦을래.
안 넘어가. 다 녹아, 다 녹아.
음. 맛은 있어요? 이거 예쁘지 않나요?
좀 작은데?
짠.
나 뒷광고.
뒷광고 아니고요. 제 돈 재산이세요.
내 돈 내산.
와!
음, 야, 맛있네.
음! 와우! 음! <clears throat> 오늘까지만 진짜 먹을게요, 요아정. 오늘이 진짜 마지막이야. 오늘 이후로 너랑 나는 이별이야. 알겠지? 그래서 저당으로 시켰어요. 저당으로. 양심 지켜볼게요. 헤헤. 귀여워. 집에 복숭아랑 체리가 있어서 이렇게 넣어봤어요. 예. 이거 먹고 잘게요. 안녕. 까미도 안녕 해주세요. 안녕. 한번 열어볼게요. 오, 이 포장지부터 아주. 어?
아, 씨발, 존나 예뻐. 뭐야? 어머. 헉, 너무 예쁜데? 아, 진짜 눈물 날 것 같은데 너무 예쁜. 아, 이걸 왜 이제서야 샀을까? 음, 진즉에 살걸. 응. 음, 어서 와, 우리 집에. 이 여의도역에 있어서 아주 슬픈 전설이 하나 있는데요. <laughs> 아, 제가 그 생일 선물로 받은 젠틀몬스터랑 마르지엘라 콜라보한 안경을 여기서 잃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삼십 분 동안 여기서 울고불면서 미친년 마냥 막 찾아다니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어디서 찾았냐면 여자 화장실에서 찾았어요. 제가 흘렸더라고요. 네, 그런 슬픈 이야기가 있어요. 그때 어떠셨어요?
그냥 잃어버렸구나.
어, 맞아요. 뭐라 안 했어요. 아주 멋있는 남자. 음.
아, 이거지. 아, 아, 이 맛이야.
감사합니다. 와.
이, 올라가야 돼.
귀엽다. 응, 귀여워.
귀엽네.
응. 헐. 대박.
아, 내가 좋아하는 팀이 별로 없어가지고. 나무늘보가 없어. 나무늘보가 귀엽던데.
근데 이건 그냥, 그냥 존나 귀엽네?
음, 귀엽다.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조그매. 네?
잼미 같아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애매하네? 어이 하자 했잖아.
미안해.
뭐가 미안한데? 뭐가 미안한데?
다.
음. 오늘 연기가 좀 많이 나.
먹을까?
응?
그럼 먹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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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맛있네.
좀 찍어?
무슨 연이 콘서트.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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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왜 안 해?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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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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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하나 둘 셋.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티비 나왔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엄마 나 유튜브 나왔어.
아니면 감각?
아, 아니, 아, 아니, 예옷이래.
아니, 아니 지금 선물 그러니까 아니, 선물 주는 거 아니고 지금 옷 빌린 거.
아, 네. 제가 라이즈 콘서트 때 빌려드렸는데 김치국 존나 먹었는데 죄송합니다.
그니까 깜짝 놀랐네. 아 진짜 막 깜짝이야. 그리고 일, 이, 삼 중에 각자 골라봐.
네네. 전 삼이요.
번호, 번호를.
저 일이요.
저는 이요.
아 그래?
아, 이만 남았으니까. 어, 어.
어.
저 이 좋아해요. 진짜 이. 아, 이건 그 몬스타인지 혹시
근데 근데 진짜 조금씩 달라. 어쩜 이렇게.
감사합니다, 수빈 씨.
이렇게
감사해요. 감사해요, 정말.
벅벅 기기.
이거 찍어서
이거 하나 먹어볼까?
아.
이거는 먹어본 맛이니까 안 먹어본 맛으로.
그거 수화물 보여줬나 내 거? 어. 나 수화물 진짜 터졌어.
다녀와, 얘들아. <clears throat> 일부러 안 가는 게 아니고 영상 찍어야 되니까. 배려해줘서 감사해요.
그럼 이렇게 만약에 영상 찍는데 애들이 말 걸면 어떡해?
음!
그것도 다 자연스러운 거야?
음, 이렇게 무지해 그냥. <laughs> 음, 맛있다. 음, 음, 맛있어요. 음, 감사합니다. 나오세요. 지금 촬영 중이에요.
지금요? 아, 제 몰골을 한번 점검해야 돼가지고 <laughs> 지금 막 출연할 수가 없어.
아, 체크 한번 하고 나오시겠대요. 양해해주세요. 다들 공주님들이셔가지고 음, 함부로 내가 못 찍어. 응. 카트! 어?
왜요? 감히 등을 기대.
나도 카메라 사고 싶다.
귀여워. 내가 찍어줄게, 얘들아.
들었어? 내 말 들었어? 나 카메라 사고 싶다고 말했는데 들었어?
어떻게?
얘들아, 말 들었어?
응. 이렇게? 만족해?
쫄쫄쫄
이게 제일 맛있다.
그거 괜찮아?
너의 마음이 느껴져서 맛있어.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어머?
나 처음으로 저거 저런 거 만들어봤어.
사람들이 너무 흥정을 많이 하니까 베트남 사람들도 그냥.
그런가 봐.
야, 근데 주은이는 진짜 안 탄다.
나? 나 이거 많이 탄 거야.
어? 야, 나를 봐.
비만 걸.
아니 진짜로 나 베트남 갔다 와서 개 많이 탔어.
내가 더 많이 타.
나, 나, 나 지금 여기 이렇게
난 탄 것도 아니야. 난 안 탔어.
색깔을 다 제가 뺏으셨어요. <laughs> 예, 흡수할게요. 음, 음.
어, 프레임 좋다.
어, 프레임이 약간 선명해가지고 확실히 뭐 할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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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이게 진짜 같다.
야 이거 진짜 같아.
이거 진짜 같지?
이거 하나 넣어.
그치?
너무 진짜 같아.
이거 하자. 예.
됐어 됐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너무, 너무 소녀들이었어, 방금.
너무 이거였어.
어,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나 이거 첫 하나, 둘, 셋.
미니 프레임 당첨! 영상에 한번 보여줘.
와, 맥주도 진짜 오래.
나 저 유튜브가 있으면 거슬려서 말을 못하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끊을게, 끊을게. 끊으실게요.
아샹! <laughs> 유출됐어!
<laughs> 어, 몇 개 유출됐대? 다, 어, 다 유출됐네.
어. 아.
에스케이티한테 한마디 하세요.
샤갈.
<laughs> 정신 차려!
왜?
하는데.
근데 내 거 유출해봤자 뭐 가져갈 것도 없을걸? 은석이 얘기밖에 없어서.
아, 아, 은석이한테 한마디 하세요.
아, 아, 네?
어.
아, 못하겠어요!
아!
아, 못하겠어!
아, 한마디 하세요, 은석이. 은석이한테 한마디 하세요.
아, 못하겠어요!
어, 어. 저희는 이제 집에 가서
씻고 자야 돼.
응응 가볼게요.
씻고 자셔야 돼.
안녕.
바이.
음. 저희 또 만났어요. <laughs> 예.
오늘은 러닝하러.
네, 저희 러닝크루 급하게 만들었거든요. 네, 잘 달려볼게요. 화이팅! 아, 저희 셋이도 만났어요.
히히.
히히. 근데 얘네 안 뛴대요.
허거.
얘 저만 뛰어요. 이게 좀 무슨 일인가 당황스러운데 <laughs> 혼자 삼 킬로미터 열심히 뛰어올게요.
허거. 넵.
네, 네, 저는 뛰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넵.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사십이 분이에요. 애들이랑 수다 떨다가 이제 집에 갑니다. 얼른 집에 가서 유튜브 편집하고 잘게요. 안녕. 제 카메라가 왔습니다. 바로바로 써니. 깍! 어서와. 써니. 예. 뜯어볼게요. 오, 또 여기 뭐 이상한 품질 보증서. 따라라란 딴. 나오세요. 아, 안녕. 어머, 이쁘다. 완전 하얀 색깔이구나. 이렇게 카메라가 있고요. 아, 그 바, 바람 막아주는 뭐 윈드 모시기가 있고, 이거는 배터리네요. 네. 사실 제가 어, 카메라를 갖고 싶어서 산 것도 있고, 또 이제 브이로그 촬영할 때 더 좋은 퀄의 영상을 찍고 싶어서 네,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요. 앞으로 유튜브도 화이팅 해볼게요. 화이팅!
다가 그때부터 막 이제 나는 만난 지가 삼, 사 일밖에 안 됐지만 너무 이제 나나 서로한테 연락해주시고 그리고 내가 너랑 그리고 연락하는 걸로도 솔직히 나만 나쁜 사람 되는 것 같고 서로한테 뭐 안 좋은 기억만 남을 것 같으니까 그냥
음.
그것도 내 건데 그것도 내 걸로 먹어.
연락하는 게 좋겠다.
아, 미안. 이걸로 먹어.
그리고 우리가 너무 빨리 만나가지고 서로에 대해서 알지 못해 그런 거라서 그냥 이렇게 좀 것 같은데 그리고 너랑 나랑 다시 만난다고 하더라도 오늘 같은 일이 또 안 생길 거라고 막.
그래도 아이폰보다는 화각이 넓으니까.
여름이다. 응. 어.
와, 개 시원하다. 생각보다 생각보다. 사도 돼?
근데 리트레드도 이거 있어.
아, 그래?
그때 우리 이거 거기서 이거, 이거 봤었잖아.
나 이거 좋아해.
어, 알아.
그레이트풀 데드.
나도 뭐가 이거 아니면 이건데.
근데 미니 이게 더 좋았을 것 같긴 하다. 난 초록색이 제일 나은 것 같아.
이거?
응.
응, 나 이거 살까 봐. 일로 와봐. 같이 골라줘 좀.
이거.
응, 귀엽다. 나 이거 할래. 귀여운 거 핵만.
응?
그만 좀 해봐라. 그만 좀. 친구 좀 그만 좀 만들어줘. 야! 먹방 쇼핑 완료. 여기 완전 꿀맛이네.
그러게.
짠. 미. 음.
뭐야? 꿀? 어, 이거 맛있어 보인다.
왕. 왕.
맛있다. 입맛 쫙 돌아.
음.
새콤하고. 약간 덜 익었나 싶을 정도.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우리 진짜 아갈 다이어트 한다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야?
아가리 다이어트 맞아. 이런 과자도 준다고요?
No thank you.
빨간 왕!
너 싫어하는 사람 추천해줄게.
아이스크림 너무 없다.
그래서 뭔가 근데 많이 주진 않았을 것 같아. 왜냐면 그건 약간.
아니 이런 거 엄청 박시하게 입어서 입으면 이쁠 것 같은데.
어, 이쁘다. 요즘 맞담 중이라니까요? 이거 어떻게 참는데?
이건 좀 사야겠네. 안 쓸라 그랬는데. 아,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야, 이거는 진짜 너랑 잘 어울려. 이 초록보다 이, 이게 초록이 훨씬 잘 어울려.
여기 청바지 입으면 귀엽을 것 같지 않아?
어, 너무 귀여워. 탑텐? 진짜 약간 폼이 개 돌았거든요? 여러분 다들 탑텐 한번 가보세요. 아니, 가지 마세요.
가지 말라 그래.
아, 가지 마세요. 저희만 사서 입게.
가만히 있어.
<laughs> 어, 아무튼. 까미! 까미! 어? <laughs>